안녕하세요. FC서울 임상협입니다.
상엽이랑 같이 축구화 리뷰랑 풋살화도 한번 해보려고 왔어요. 여기 손흥민 선수도 있고 나이키, 여기 호나우딩요 김민재 선수, 볼거리가 많다. 아디다스 축구화.
공격수 선수들이 많이 신죠. 가볍고 이 미즈노에서 이걸 미는 것 같아요. 베이퍼 이런 거 많이 신죠.
아디다스는 장점들이 뭐가 있는지.
X는 못 신는데 아디다스 걸 신고 싶으신 분들, 아디다스 중에 발볼이 제일 넓은 모델이에요. 발볼러 분들인데 아디다스 신고 싶은 분들이 이제
와, 이건 뭐야? 와, 이게 더 편한데요?
축구화는 고, 그거, 어, 그걸로 하고.
그러면 축구화는 나 이거.
네. 네.
아디다스에서 선호하는 그 풋살화.
아디다스도 거의 똑같은 게 사실 인기는 요게 제일 많아요. 왜냐면은 얼마 전에 손흥민 선수 내한하셨을 때 그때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는데,
어,
이거 여름에요?
네, 여름에 와서 crazy fast 이러면서 설명했던 게 아, 그러니까
아니, 그때 그거 빠, 크레이지 파스트하고 저랑 같이 조기축구 뛴 거 아니에요?
아, 그거 영상 봤어요.
네.
고알레에서. 이게 진짜 편하기는 해요, 진짜.
아, 진짜.
제가 신어봤을 때도 이게 제일 편했던, 가장 인기 많고 또 손흥민 선수 전용으로 저렇게 나오기도 했어요.
어, 예. 아, 그래서 이게 이름이 있는 거예요, 진짜?
네, 이게 손흥민 선수를 위해서 아디다스에서 만들어준 제품이에요. 나온 지 일주일 만에 이제 거의 다 나가고 제일 큰 사이즈 저거 하나만 남아있습니다.
와. 와, 근데 형 이거는 진짜 편해 보인다.
요거도 마찬가지로 발볼이 좁은 제품이긴 해요.
그럼 이거랑 이거랑 색깔만 다른 거잖아요.
네, 맞아요. 색상만 차이고요. 등급 차이는 얘랑 얘 차이인데 둘 다 일체형인데 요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 자체가 달라요.
음. 약간, 아, 약간 이거 한, 아, 확실히 다르구나.
네.
그래서 이 모델이 제일.
근데 디자인은 저게 프레데터가 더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너한테.
어, 비싸다.
어.
제일 최상급이에요.
이강인 선수는 멋있나요?
이강인 선수도 동일한 모델 저거 신어요.
아, 저, 음, 형 이것도 이쁘다.
어.
요 프레데터도 이제 많이 찾으시긴 하는데
아, 근데 확실히 아기자기한 면이 있다면 저거 완전 심플한 맛이 있네, 저거는.
맞아요.
음.
또 원래 아디다스에서 프레데터를 만들 때 돌기 부분을 이제 감아차기 잘 되게,
아니, 난 그, 그, 아니, 진짜로 그 가마차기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제 생각에 실력 차이예요.
<laughs> 제가 강변.
근데 내가 봤을 때 돌기를 이 정도로 하는 거 내가 봤을 때 영향이 있어. 그 스핀 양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해.
아빠 여기 써 여기 여기 써 있잖아요.
타레크 존의 정교한 쓰리디 공그립으로.
어.
좀 더 느낌이 있기는 해요. 뭔가 얘는 그러니까 볼의 힘이 전체로 다 실리는 느낌이에요. X는. 요건 이제 어 뭔가 스핀 더 잘 먹는다. 꽃파는 이제 발볼러 분들.
발-
네.
이것도 심플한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푹신푹신한데 너무 편할 것 같아. 이거 제일 편할 것 같아, 이게. 왜냐면, 예.
편함 자체는 요게 제일 편해요.
그죠?
좀 무거운 풋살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거를 좀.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이제 저 지도자 하면 하겠습니다.
네.
티엠포 비슷하잖아요. 두꺼워가지고 약간 캥거루 가죽.
그쵸. 요즘 티엠포 느낌보다는 옛날 티엠포 호나우지뉴 때 그런 느낌이라.
옛날 티엠포, 예.
퓨마 거는 이제 여기 있는 퓨처 모델이랑 옆에 있는 울트라 모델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그 다음에 킹이라고 그 가운데 모델 있고요.
네.
퓨처 모델을 설명드리면 요건 네이마르 선수 전속 모델이어서 퓨마 거 중엔 제일 인기가 많으세요.
네. 제가 궁금한 거는 풋살화도 뭐 딴 게 있나요? 그런 건 없죠.
아, 가죽 자체로 등급을 나눠요.
가죽 자켓 등은 나누지 뽕으로 나누는 건 없, 없는 거죠.
네. 네, 뽕으로 나누진 않아요.
풋살화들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푸마도 선택을.
퓨마도 찾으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이런 거는 약간 너무 화려하긴 한데 퓨마?
그 다음에 울트라 모델은 있는데 퓨처에 비해서는 볼이 좀 더 넓은 편이고요.
아, 상엽이는 풋살화를 안 신으니까, 그지?
착화감이 좀 더 좋기는 해요.
넌 솔직히 관심이 별로 없지.
근데 다 비슷한 거 아니에요? 뽕만 다르고?
볼 크기 자체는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요. 뽕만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퓨마가 좋은 요 엠지 스터드라고 이렇게 흔히 말하는 잠뽕 있잖아요.
네.
어, 인조한 대신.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신고 있는 게 있는데 한 이 년 전에 산 건데 이 뽕을 신고 있거든요.
네.
근데 너무 편하더라고, 이게.
자, 그러면은 이 미즈노로 넘어가서
미즈노는 그리고 동양 브랜드이기 때문에 다른 삼 사 브랜드에 비해 제일 넓게 나오, 나오고요.
아.
또 미즈노도 이제 아무래도 매니아층들이 많이 선호하세요. 미즈노만 신으신 분들은 거의 미즈노만 신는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네.
미즈노에서 만약에 추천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뭐가 제일 인기가 많?
미즈노에서 가장 높은 등급이 재팬이에요. 요게 재팬 모델이긴 하고, 또 베타라고 이제 미즈노는 알파랑 베타가 나눠지는데 베타가 일체형이에요.
음. 네네.
이렇게 일체형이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잡아주는 느낌이 되게 크거든요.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베타 제품을 많이 찾으세요.
상엽이가 요즘에 미즈노에서 섬유 가죽으로 된 걸 많이 민다고 하더라고요.
모델이라서 그런
아, 네, 맞아요. 최, 최근에 또 이제 다시 리메이크 된 거기도 하고, 이게 좀 발볼이 좀 되게 와이드하게 나왔어요, 넓게.
음.
음.
미즈노 중에서 제일 넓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런 모델.
어, 그럼 우리 나이키 마지막으로 설명 듣고.
나이키.
그 나이키는 풋살화가 세 가지로 나뉘어요. 여기 보시면 목이 없는 제품, 제일 높은 등급, 그 다음에 낮은 등급인데 목이 있는 제품. 요게 슈퍼플라이고, 여기 베이퍼.
여기는 아, 슈퍼플라이구나.
두 개 다 아카데미 제품이고 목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고요.
베이퍼. 어?
그 다음에 프로 등급 제품 보시면 프로만 이렇게 가죽이 달라요.
음, 어, 뭔가 이렇게 돌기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아, 요게 되게 편해요. 저는 이 모델 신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어,
요게 이제 챔피언스 리그 팩이라고 곧 있으면 챔스 시즌 다시 돌아오잖아요.
어.
네.
그 전용으로 이제 나온 색깔이 요 컬러예요.
어? 이거 괜찮다, 이거.
어, 나도 만약에 뭘 선택을 하라고 하면 저거 선택할 것 같아.
근데 가죽이 달라 확실히.
어, 우선 이거, 이거 찜. 이거 찜.
음.
아, 요것도 있네.
흰색, 검은색, 그 다음에 이렇게 세 컬러로 이렇게 있어요.
음.
그 다음에 팬텀 시리즈인데, 팬텀은 지금 요 컬러로는 아직 저희가 프로 등급이 출시가 안 돼서 아카데미 제품만 있고요.
아.
아카데미 등급 제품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목이 있는, 있는 거, 없는 거 이렇게 두 가지 종류 있고요.
음.
이렇게 위에 올라와 있는 제품, 끈을 덮어주는 제품을 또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은 팬텀을 찾으세요.
음, 음,
끈을 중간에 안 묶어도 되니까 풀어줘도 다시.
아, 맞네, 맞네, 맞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 많이 찾으시기는 해요. 요거는 그래도 나이키 중에서는 발볼이 중간 정도 되시고요.
음.
아, 이게 프로구나. 가죽이 확실히 다르긴 하네.
요 면 자체가 달라요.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부드러운 면도 다르고 그냥 느낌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프로 등급 제품은 요 cushioning을 리, 리액트라고 나이키 운동화에 들어간 소재 있잖아요. 근데 그걸 사용하기 때문에 좀 더 푹신한 면이 있어요, 그게.
네.
다음은 티엠포 모델로 넘어갈게요. 티엠포 모델이 이번에 바뀌었어요. 원래는 다 캥거루 가죽 사용하다가, 네,
네.
아, 제가 그거 저번에 배웠습니다. 티엠포 텐부터, 예, 나인까지는 캥거루 가죽 나오다가, 예, 예, 인조 가죽으로.
맞아요. 이제 인조 가죽으로.
근데 저는 인조 가죽이 더 좋아요. 왜냐면 티엠포는 편하긴 했지만 잘 늘어났거든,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맞아요.
근데 이거는 편하기도 하면서 그렇게 잘 안 늘어나더라고. 그래서 좋아. 아, 상엽이도 아까 오자마자 상엽이 계속 이거 만지작거리더라고.
아, 근데 티엠포 시리즈가 뭔가 좀 안정적이야. 뭔가
티엠포는 내가 말했잖아. 토탈이나 이 뭉툭한 거랑 얄쌉한 거 딱 중간에 있으면서도 약간 호불호 많이 안 갈리고, 예, 편하고.
안정적인.
아, 이거 한번 물어봐야 돼. 피디님이 추갈못이에요.
아, 네.
예, 이 티엠포를 제가 저번에 구입을 했거든요.
네.
이거 구입하면서 여기 자막에다가 T, M 한 다음에 숫자 사를 쓴 거예요.
아,
그래요. 처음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그렇죠.
티엠포.
그래갖고 그 밑에 분들이 이거 어, 센스 좋네요 라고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선하네요. 네.
네, 신선하게 신선하더라고.
티엠포로 넘어가면은 이제 요걸로 이제 넘어가면서 티엠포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걱정을 되게 많이 끼쳤어요.
음.
바뀌고 나서 막상 사람들이 신어보고 리뷰를 해보니까 왜 바뀐지 알 것 같다, 좋다, 이런 평들이 되게 많고 프로 등급은 다 품절이 됐어요.
음.
오.
오. 그리고 가격도 이게 전 시리즈에 만 원이 더 비싸졌어요.
너
근데 비싼 이유가 있더라고요.
우리가 근한이 사이즈로가 있는 것 중에서
나는 그러니까 나이키에서는 티엠포 아니면 아까 처음에 봤던 거 뭐였죠?
베이퍼.
아니, 베이퍼.
아디다스에서는
베, 베이퍼.
아디다스에서는 네, 코파. 이거 우선 신어봐야겠다. 아, 근데 이거는 색깔이 진짜 이쁘다.
근데 이쁜데?
발에 엄청 달라붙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네, 제가 또 그런 느낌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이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어. 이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디자인이 이쁘니까 이쁘죠? 베이퍼.
네.
뭐 티엠포 안 신어봐도 되겠는데?
티엠포 신을 때 또 느낌은 또 다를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티엠포를 샀거든요, 축구화를. 비슷하지 않을까 그 느낌이랑 그냥.
어.
와, 근데 편하다 이거. 형, 이거 너무 쉽게 들어간다.
오.
베이퍼 신을 때랑 확실히 편안함 차이가 많이 크실 거예요.
야, 잠깐만. 생각이 바뀌었는데? 이거 너무 편한데?
베이퍼는 착 달라붙는 느낌이면은 티엠포는 아 진짜 편하다 이런 느낌이 크게 들어가지고
네. 어, 나는 형 끈을 꼬여, 꼬여 있는 거 싫어하는 사람 있잖아. 끈.
가지런히 돼 있고.
네, 가지런히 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다 그래요?
아, 다 그래?
다, 다 그러지.
<laughs> 다 그래요.
<laughs> 그래?
형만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이게 훨씬 안정적이어 보여.
오, 어, 맞아, 맞아. 와, 근데 이거 신으니까 또 마음이 바뀌었어.
난
아, 근데 이 밑에 접지력은 비슷한 건가?
접지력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티엠포가 가성비가 좋은 게 축구화랑 가죽 겉에 가죽 있잖아요.
네.
똑같이 나왔어요.
아, 그래서 이
어.
네.
뽕만 다, 이 밑에 창만 다르고 완전 축구 하나 다름없다.
스터드, 스터드.
네.
어, 아, 창!
스터드라고. 네.
<laughs> 네, 스터드가 달라.
몇 번을 얘기했잖아.
축구화는 이십칠만 원짜리인데 얘는 십사만 원짜리인데
그러니까요.
어, 그러네.
가죽 자체는 똑같아요.
이게 나는 제일 가성비가 좋을 것 같아.
형, 어, 이거 너무 편한데, 근데? 이거는?
축구화 리뷰하시는 분들도 이게 되게 가성비 축구화 풋살화다 라고 되게 말 많이 하세요.
네. 오, 어, 나 이거.
야, 그럼 어, 아디다스 한 아디다스랑 미즈노 한번 신어보고.
어? 이게 구십은 이게 하나 사이즈밖에 없는 거죠?
네, 그거 하나만 남아있어요. 그 종류로.
그래도 제일 인기 있는 모델이 나와서 다행이긴 하다. 이거, 이, 근데 이게 사이즈가 약간 다른 거보다 크게 나오네? 구십인데?
길게 나와요.
다른 거에 비하면 구십오 정도 나오는 거예요.
음.
아까 나이키에 비하면.
볼이 넓다는 느낌은 없는데 네, 앞에가 되게 길어요.
네, 앞에가 길어, 지금.
얘 또 하나 작은 거 하면 또 볼 작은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나아. 왜냐면 이게 많이 늘어나는 재질도 아니잖아요.
네, 그렇긴 해요.
아, 근데 이건 괜찮다. 볼이 좁으니까 여기는 엄청 넉넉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완전 째요. 여기 발등 여기가.
네, 원래 그렇게 조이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많이 보완이 돼가지고 X가.
더 보완해야겠는데, X?
아파?
아픈 정도는 아니야.
그냥 쪼일 뿐이지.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뛰면은 아플 것 같은데?
고민인 사람들 많겠다, 이거 사실 때. 여기가 확실히 째이네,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어,
그러니까 여기는 너무 넉넉하거든요. 여기는 솔직히 놀아요, 발이.
맞아.
등 높으신 분들은 신기 좀 힘들어 하시긴 해요, 그게.
음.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약간.
근데 너는 사이즈가 커서 선택권이 없으니까 지금 미즈노도 있으니까 미즈노 한번 신어봐.
아.
미즈노는 제일 최상급 등급은 다 나갔고 이게 두 번째 등급, 이게 세 번째 등급 이렇게만 남아있어요.
에? 아, 애매하다, 이건 또 그럼. 사람이 그 최상급 맛을 보면 못 내려온다고.
맞아요. 특히 베타 맛 보다가 요런 거 보면 이제 아, 좀 맛이 없다.
그러면 <laughs> 나이키 두 개를 비교해. 베이퍼랑 티엠포랑 고민하는 사람도 많을 거야. 티엠포는 그냥 지금 신자마자 엄청 편했는데 이게 만약에 불편한 상태에서 리뷰를, 깨끗한 리뷰를 할 수 있겠어? 야, 그게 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게 진정성 있는 비교를 할 수 있겠냐고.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이거는 솔직히 사고 싶은데,
길이가 좀 길죠, 이게.
그러니까 앞에는 정말 편안하고 여유로운데 여기가 너무 째요. 여기 발등, 여기 뼈 있는 데가.
그래서 저가 만약에 다시 소비자로 산다고 생각하면은 요거 살 바에는 티엠포나 베이퍼 고민하다 살 것 같아요.
네. 아, 우선은 그러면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
상엽 완전 다들 키가 커. 키 몇이세요?
저 팔십구.
와, 형!
와, 진짜 크다. 나 팔십오.
그건 제일 조그마네.
팔십이요.
내 또 올린 것 같은데.
아니요, 팔십 맞아요.
<laughs> 저희 팔십이야? 어쨌든 오늘 그 카포 매장 와서 요렇게 축구화 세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근환이가 발이 또 워낙에 크다 보니까
네.
저번에도 마찬가지였어. 저번에도 맞는 게 없어서 사이즈에 있는 위주로 샀는데 오늘도 역시나.
저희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엄청나게 넓은데 선호하는 시리즈나 어쨌든 장점에 대해서 너무 잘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그 하루 동안 너무 고생 많이 했고, 상엽이도 사실 우리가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너무 축구에 대한 이런 다양한 지식들을 알고 있어가지고 도움이 많이 됐는데, 굉장히 아까 의욕 넘칠 때보다는 말수도 많이 줄고 얼굴도 지금 <laughs> 굉장히 퀭해졌네.
음. 얘, 얘 내가 근래 몇 년 동안 본 것 중에 오늘 말 제일 많이 했어요.
어.
다시는 연락 안 할 것 같아, 내일부터는. <laughs> 내일 연락할 거지.
어쨌든 오늘 그 요 두 분 참여해주시고 애써주셔서 너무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니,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어, 축구화 구매하는 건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또 이제 축구장으로 이동을 해서.
저희는 이제 마무리하고 축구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무리하시죠. 자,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네. 조만간 또 보러 갈게요. 감사합니다.
나 너무 오바스러운가? 경기 하나 뛰러 나오는데, 자, 상엽이 봐봐요. 티엠포 신고 나왔거든요. 상엽이 풋살화? 상엽이 저렇게 왔어, 그냥. 저 그냥 옷 입고 <laughs> 저렇게 왔단 말이야. 근데 나 봐봐. 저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저 항상 이렇게 갖고 다녀요. 내 장비 봐봐. 너무 과한가? 저 항상 두 개씩은 갖고 다니거든요, 항상. 이 두 개가 만약 불편하다 그러면 이걸로 갈아 신으려고 갖고 온 거야.
축구하러 나왔는데 왜 얼굴을 신경 쓰고 있어?
아니 이걸 찍고 이걸 왜 찍어 안 찍어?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 알았어, 일로 와. 야, 너는 뭘 해도 나보다, 야, 내가 네 옆에서 오징어가 돼. 안녕하세요, 형님. 형님, 뭐 갖고 왔어요, 풋살화? 나 처음 보는 건데? 형 언제 샀어요, 그거? 아, 그래? 오, 지금 안 나온 모델이구나. 형, 나 풋살화 신는 거 많이 못 봤죠?
어,
저 항상 축구하시잖아요. 솔직히 이젠 겨울이기도 하잖아요. 땅 얼잖아. 근데 축구화 신으면 물하면 나갈 것 같더라고. 나는 무조건 풋살화가 필요하겠다고 생각을 해서 풋살화를 샀습니다, 두 개를.
나는 별로 풋살화 신을 일이 없어.
맞아, 상엽이 풋살화 이거 하나 있대요, 딱. 현재 신어본 결과 지금 편해요. 형만 주는 거야? 처음 보는데?
노출시, 노출시. 내년이야, 내년.
나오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찍으 상관없대요.
아, 그래요?
그냥 나와봐. 어, 고개 들어봐. 지금 안 보이잖아. 그림자 때문에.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어, 근데.
<laughs> 어, 근데 신기하다. 이쁘다. 팬님 오늘 수왕 있네요. 미출시 원브로 축구화를 봐서 고알레. 예? 원브로 X 고알레 미출시.
안, 안 나온대. 핸드폰 보고 안 나오니까는 아예 안 적는데. 근데 우리랑 할 때만 이름을 적는데. 잘 찼다.
오, 이게 미출시 축구화?
축구가 좋은 곳이어서 반발력이 좋은 거야, 축구화가?
아니, 너무 편해요. 너무 좋아. 딱이야. 풋살화 괜찮아. Good. 근데 이게 있어요. 축구인들이 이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승부욕이 있어가지고 상엽이 형 오늘 가서 땀만 뺄 거예요. 저 오늘 슬렁슬렁 패스만 해줄게 하더니 갑자기 저기 사이드에서 막 들고 들어가던데 그냥 막.
접지력은 어떠세요?
나 한 번도 안 미끄러졌어. 이게 새 거니까 뽕이 길잖아요. 여기 밑에 바닥이 좋으니까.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이제 신다 보면 약간 계속 마찰이 생기니까 약간 미끌미끌하게 달잖아. 그러면 또 모르지.
한 동생.
이게 뭐였죠?
베이퍼.
풋살화 편집하니까 이제 공부 좀 됐나 보네. 바로 나오네, 이름 말하니까. 어이.
저는 두 개를 신어봤을 땐 이쁜 거는 나는 솔직히 이 베이퍼가 더 이쁘긴 해요. 그리고 편한 걸로 따지자면 티엠포가 약간 더 푹신한 느낌이 있어. 굳이 따지자면 디자인, 편안함. 다음번에 어떤 장비로 찾아올지 모르겠지만 우리 근데 할 거 다 했잖아요, 그죠? 다음번에는 태한 형이랑 찾아오겠습니다. 다음번에 그럼 봬요.